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엄청난 대박을 터뜨린 사람들에 대하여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 비트코인의 방향성, 또한 조만간 있을 악재, 뉴스, 기타 등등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정보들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는 도지코인으로 한 10억가량 잃으신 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뤄드렸잖아요. 그분 하나만 말씀드린 건 아니고 비트코인으로 무지성 풀투자 해가지고 좀 안 좋은 쪽으로 크게 떨어진 그런 사람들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 무지성 풀투자 하지 말라고 그렇게 일부러 극단적인 것만 보여드린 거고, 오늘은 그와 반대로 조금 비트코인으로 대박 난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그런 코인 갤러리에 큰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32억 정도 벌으셨다고 하고, 이분은 총 보유 자산이 57억이네요. 어마어마하죠. 또 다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야, 20억을 넣어서 100억을 만들었네요. 어마무시하죠. 이러한 사람들도 진짜 많이 있어요. 그리고 누군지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BJ들 중에서도 200만 원으로 시작해서 100억 이상, 지금은 200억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BJ들 중에서도 막 200으로 시작해서 2년 만에 100억, 200억 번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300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2천억 원을 번 사람도 있고, 그 2천억 번 사람은 원효대라고 다들 아시죠? 300만 원으로 2년 만에 2천억 원을 만든 전설적인 트레이더. 확실히 이런 걸 보면 일을 왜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해요, 저도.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요. 비트코인으로 수억 원, 수십억 원을 날린 사람들도 있지만 수십억 원, 수백억을 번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것도 한둘이 아니고 꽤 많아요. 이게 일단 돈을 번 사람들과 돈을 잃는 사람들의 차이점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서로 말하는 걸 들어보면 그렇게 큰 차이점이 없어요. 사소한 것 하나 때문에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는 것이기 갈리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예, 그 수백억 벌었다고 해서 무슨 남들과 다른 특별한 방법 있긴 있겠죠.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어쩌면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방법으로 하면 돈을 쉽게 벌 수 있겠다. 하지만 겁이 많아가지고 시작을 못하거나 안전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시작하지 못하거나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일단 이렇게 수백억 수천억 번 사람들은 이런 리스크를 다 껴안고 한 거기 때문에 이런 큰 돈을 벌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벌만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저라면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 이걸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어제 좀 큰 돈 잃은 사람들만 다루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기가 죽으셨다 그러고요. 그래서 기 죽지 말라고, 모두가 다 잃는 것만은 아니고 이렇게 큰 돈을 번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다뤄드린 거고, 이번에는 비트코인 최근에 있는 뉴스, 이제 앞으로 있을 악재나 뉴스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국 주요 경제 관련 일정 말씀드릴게요. 일단 1월 7일 금요일, 오늘이죠. 오늘 10시 반에 12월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 있대요. 실업률 발표. 이게 해당 자료들이 호조를 보이면 통화 긴축을 강화하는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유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라면서, 1월 11일 화요일에는 24시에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연임 청문회가 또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파월 연준 의장이 긴축 정책 관련을 해서 어떤 언급을 할지가 관심이에요. 제발 좀 좋은 쪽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간절한 바람이고, 또 1월 12일 수요일은 4시, 새벽 4시에 연준 베이지북 발표가 있어요. 2022년 첫 FOMC 기초 자료로 삼는 경기 동향 보고서로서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달 10시 30분, 22시 30분에 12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인플레이션 관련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마지막으로 1월 13일 목요일에는 22시 30분에 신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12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이게 고용 및 물가 안정 관련 중요한 지표라서 이 부분도 꼭 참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1월 7일 금요일 오늘 22시 30분에 12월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그리고 실업률 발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10시 반이라고 한 것 같은데 22시 30분이니까 혼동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 커뮤니티들을 돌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정적인 결말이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말이 안 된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가져왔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미국의 양적 완화가 자산 시장에 큰 거품을 만들었대요. 이들 생각은. 그리고 그를 막고자 테이퍼링, 금리 인상, 양적 긴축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현 상황에서는 일단 이는 많은 패닉 셀을 동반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시장에 큰 거품이 꺼져 세계적으로 금융 위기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어떤 사람이 말을 했는데 이 의견에 공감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고로 부정적인 상황이 올 때도 여러분들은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말이 절대 아니고 최악의 상황으로 이렇게 될 확률도 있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